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팔도기계입니다. 지금은 자동이면서 각도 절단이 가능한 비에스 육오공 G 모델 시운전 중입니다. 비에스 육오공 G는 톱날 구동 모터가 서보 모터로 되어 있어서 톱날 속도가 저속일 때도 힘이 좋고 정밀한 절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동 톱기계이면서 각도 절단이 가도, 가능해서 H빔 절단 작업 시 매우 편리합니다. 수치 입력은 터치 스크린으로 하고 각도 절단도 각도 회전도 터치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톱날 회전 속도를 조절하는 부분이고, 이쪽으로 돌리면 천천히, 이쪽으로 돌리면 빠르게고, 천천히 빠르게. 그리고 이 부분은 절단 하강 속도 유압 밸브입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천천히 내려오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빨리 내려갑니다. 그리고 대형 감속기가 장착되어 있고, 이 부분이 서보 모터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피딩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운전 중인데 현재는 백 밀리미터 간격으로 절단되게끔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피딩 바이스가 백 밀리미터 후진하고 다시 전진하는 모습입니다. 절단 능력은 직각 절단 시 사백육십 파이까지 절단 가능하고, 사십오 도로 회전했을 시에도 사백육십 파이까지 절단 가능합니다. 각재일 경우 폭 육백오십 밀리미터, 높이 삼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직각 절단이 가능하고, 사십오 도 절단 시 폭 사백육십 밀리미터, 높이 삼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절단 가능합니다. 그리고 톱날 폭은 사십일 밀리미터가 장착됩니다. 틀렸다.